지금 컴퓨터 사양이 4460에 750 Ti라서 <laughs> 서든만 합니다. 결혼도 하고 아이도 2명 키우고 있는 33살 부산에 살고 있는 유부남입니다. 15년도에 컴퓨터 산 걸로 기억하고 있다. 근데 그거를 아직도 하고 있다. 일하고 집에 와서 스트레스를 푸는 방법은 게임인데 하도 사양이 낮아서 하고 싶은 게임도 잘 못하고 있어요. 이제 33이면은 솔직히 디아4 기대되시겠네. 디아4를. 서든도 조금 있으면 64비트로 체급이 올라간다라고 해서 지금 컴퓨터로는 이제 더 힘들 것 같고, 친구가 한 대 사준다고 해서 결제는 좀 나중으로 잡았습니다. 견적은 나름 혼자서 끙끙대면서 짰는데 혹시 견적이라든지 조금 도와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하고 싶은 게임은 로스트아크, 스팀 게임 중에 디비전2, 그동안 못해본 게임을 막 해보고 싶어요. 나름대로 고사양으로. 돈 예산은 230 안으로 해보고 싶고, 카드로 하는 거라 무이자 3개월로 못 갚을 것 같아서 할부 8개월로 잡는 거라 올리지도 못하고 싶습니다. 아, 조금 아깝긴 하다. 자, 일단은 통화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다음으로.
아, 예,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조군컴 조실장입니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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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일단 지금 쓰고 있는 컴퓨터가 너무 구려요.
네. 아, 네, 맞아요.
<laughs> 네.
너무 그래요.
그러면은 지금 33 되신 거면 이제 디아4도 보실 거 아니에요?
네. 아, 디아4는 안 보고 있어요. 2를 레지렉션을 해봤는데 너무 안 맞아가지고.
네네. 아, 그러니까 원래 디아 하시던 나이대가 아니신갑네.
친구들은 막 했는데 저는 그게 막 아이템도 메이플처럼 저 창이 한 개 딱 이런 게 좋은데 그거는 뭐 배열도 맞추고 이러더라고요. 그런 게 너무 싫어가지고.
하긴 저도 루노드 때문에 접었으니까. <laughs> 어찌됐든 간에 지금 보면 개인적으로 지금 아까운 거는 그거예요.
네,
4070 Ti가 현재까지는 나왔고요.
네,
그리고 그 아래 단계로 잘 나가는 거는 3060 Ti까지가 잘 나가요.
네네네.
결론은 뭐냐면은 현재 3070하고 3080은 안 나가요.
네.
이유는 끝물이라서.
아, 예, 예, 맞아요.
네, 그래서 제품이 단종된 것도 있고 가격이 비싼 것도 있어요.
네,
그래서 지금 시기에 3070을 그 돈을 주고 사는 거는 조금 에바거든요.
네. 아, 예.
그래서 많이 추천들을 안 드리는 상태고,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70 Ti 정도와 이제 13500으로 공냉 쿨러 쓰는 형태로 가성비로 많이 나가고요.
예, 예, 예. 네네.
13600으로 들어가게 되면 솔직하게 이제 수냉 쿨러도 써야 되고 그 수냉 쿨러에 맞춘 케이스도 가야 되고 하다 보니까 돈 20만원 이상 들어가는 거는 우습게 들어가거든요.
아, 예.
네, 그래서 13500으로 많이들 보는 상태인 거고, 13500하고 4070 Ti가 들어가면은 지금 원하셨던 게임들, 그러니까 솔직하게 요즘 나오는 게임들은 그냥 다 씹어 먹어요.
아까 그거 1350이요?
13500이라는 CPU 인텔 제품하고 RTX 4070 Ti라는 이제 그래픽카드 조합으로 들어갈 건데,
아, 네네네네. 아, 네.
현재는 그렇게 하시면은 일단은 230 안으로 해달라고 하셨잖아요.
그러니까 그 조군님 그 컴퓨터 구매물 사이트가 할부가 어떻게 되는지 몰라가지고.
네. 할부 같은 경우는 이제 그거야 카드사마다 다르기는 하는데 4070 Ti 들어가는 견적으로 가는 게 제일 좋은 건데, 일단 13500으로 들어가는 이유는 DDR5라고 하는 메모리를 사용을 하려고 하는 건데 지금 금액이 안 나오잖아.
네. 예, 그렇습니다.
그죠? 이게 13500 제품 들어가고 DDR5 메모리 들어가고 4070 Ti 들어가게 되면 한 공인비 다 포함해서 그래도 250까지 나와요.
예.
그래버리면은 어찌됐든 건 오반 거잖아. 그러면 우리 DDR5를 포기합시다.
그쵸. 예, 예, 예.
DDR5를 포기하고
네.
5700X, 5800X로 볼 거예요. 8코어만 가져간다라는 기준 잡을 거예요.
그 혹시 죄송한데 그 인텔로 잡아주시면 안 되겠습니까?
그럼 돈이 안 된다니까요?
아, 인텔 쪽은 아예?
네, 돈이 안 된다니까.
아, 그렇습니까?
돈 더 되면은 하고 내가 보태줄 수는 없잖아요.
아, 예, 맞아요, 맞아요.
이거 250 기준 팔면은 그래도 한 4만원은 남을 텐데 20만원을 어떻게 보태줘? <laughs> 16만원 내 돈 박아야 되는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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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그러면은 이거는 솔직히 승우님이 결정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240에서 250 가까이 쓰겠다라고 하면은 DDR5에 인텔 가는 거고, 그게 아니고 어떻게든 이제 금전적인 부분을 낮추고 게이밍 성능을 많이 올릴 거다라고 한다면 DDR4에 라이젠으로 가야 돼요.
네, 네. DDR4 라이젠.
네, 그렇게 해야지 금액대 많이 낮출 수 있어요.
그 혹시 그럼 죄송한데 13600K는
13600K?
네,
지금 제가 했던 말 뭘로 들었어요?
13,500 그거 갖고 인텔 금액이 안 나온다고
네, 13600K는 더 비싸잖아.
한 20만 원대 정도 CPU 나오더라고요.
아니, 아까도 처음에 얘기했잖아요. 그걸로 가게 되면은 수냉쿨러도 들어가야 되고 케이스도 바꿔야 되고 그러면 20만원 우습게 들어간다고 얘기했잖아요. 그러면은 CPU만 바꿔도 일단 270, 280이네요?
또 예.
네. 뭐 230까지밖에 안 된다며. 왜 이렇게 말이 바뀌어 자꾸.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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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욕심이 나는 건 알아요. 욕심이 나는 거 알아 나도.
아니요, 예.
응. 원래
아니, 지금 막 컴퓨터를 막 그 어디까지 올려야지, 어디까지 뭐 이 게임이 잘 되고 막 그런 거를 모르니까 자꾸 막 사야를 잡는 게 자꾸 높아지니까 혹시 뭐 이 정도 범위만 해도 뭐 이 정도 게임이 된다 뭐 요런 것만 알아도 뭐 제가 좀 낮출 수가 있겠는데 아무것도 몰라가지고 <laughs> 자꾸 돈, 예, 네.
지금 하시고 싶은 게임이 로스트 아크나 스팀 게임의 full 3D FPS라든가 그런 것들이 들어가 있단 말이에요.
아, 예, 디비전, 예.
네, 그런 것도 있고 추후에 나오는 게임들도 다 해볼 거란 말이죠.
그쵸, 예, 지금 못 해본 게 너무 한이 돼서.
<laughs> 네. 그러면은 4070 Ti, 4070이 현재 나와 있으면은 그걸로 가면 될 텐데 지금 그거는 아직 나오기 전이니까 가고 싶어도 못 가는 거지.
맞습니다.
네, 어떤 마음인지는 이해는 하는데
예,
솔직하게 조립 컴퓨터는요 결국에 돈이에요.
네,
돈. 현실이라고. 돈 되는 대로 기준 잡아가지고 안에 부품들을 쑤셔 넣어야 돼요.
예,
내가 돈이 이거밖에 안 된다 하면은 그 안에서 어떻게든 해결을 봐야 되는 거야. 그럼 지금 승우님이 가용할 수 있는 금액은 얼만데요?
예.
다시 한번 물어볼게요.
230 그냥 그렇습니다.
네, 그러면 13500도 13600도 안 돼요.
예, 예.
돈이 안 돼.
예, 그러면 아까 5600X 아니면,
<laughs> 5600으로 하면은 병목 생기고, 병목 생겨서 그걸로 못 가는 거고.
예, 그럼 아까 추천해주신 CPU가 어떻게 되겠습니까?
자, 그러면은 지금 모니터는 못 써요.
울트라 기어 24인치 씁니다.
울트라 기어 24인치?
예, LG.
모니터는 왜 이렇게 좋아요 또?
그래서 또 서든하는데 또 이렇게 또 재생 빈도가 그래도 좋아야 된다 해갖고 하니까 또 84 FPS 나오더라고요.
<laughs> 아니
제가 또 FPS 진심이라 가지고.
4460에 750 Ti라며. 근데 왜 울트라 기어야?
아, 이게 또 <laughs> 아, 근데 또 이게 모니터가 또 옛날 꽂은 거 쓰니까 이 또 그 차이가 있더라고요.
<laughs>
이 서든 하는 사람은 있습니다. 그게 또.
자, 승우님은요, 내가 지금 방금 무슨 생각했냐면 3060이나 3060 Ti 정도로 낮추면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봤는데, 지금 승우님은요, 이거 컴퓨터만 괜찮아지면은 모니터도 진짜 더 좋은 놈으로 바꿀 양반이에요.
네, 네, <laughs>
진짜 이거는 모니터가 지금 750 Ti를 쓰고 있는데 모니터를 좋은 거를 쓴다라는 소리는 뭐냐면 나중에 컴퓨터가 받쳐준다라는 전제 조건이 깔리잖아요?
네.
모니터에 진짜 50만원, 70만원 써가지고 더 게임 즐길걸요? 그렇게 갈 수밖에 없어요.
그게 지금 모니터 한 대 더 있긴 합니다. 지금 삼성 오디세이 30인치.
아, 이미 있네.
예.
<laughs>
아니, 돈 진짜 많이 너무 안 좋아가지고.
이거 <laughs> 4070 Ti 고정 갑시다.
예.
3060이랑 3060 Ti를 보려고 했는데 지금 승우님 스타일이 그걸로 가면은 나중에 컴퓨터 사양이 딸릴 것 같아가지고 제가 계속 보류하고 있었거든요.
네.
<laughs>
그러면 금액이 제가 그러면 한 260 정도 잡으면 되겠습니까?
아, 잠깐만.
<laughs>
<laughs> 이거
아, 그 진짜 뭔지를 몰라가지고 이게 다 전부 다 제가 막 유튜브 막 어디 찾아보고 뭐 3070 Ti로 하고 뭐 이걸로 하고 뭐 FPS가 어떤 게임에 뭐 얼마 나온다 뭐 밤새씩 보고 있거든요, 요 며칠간.
솔직히 공부 안 하셔도 돼요.
네,
왜냐면은 내가 있잖아.
예, 맞습니다.
네, 제가 어차피 저한테 제가 견적을 짜드리고 진행은 해드리고 혹시라도 이제 구매하시게 되면은 전부 다 세팅해서 나갈 텐데 뭐 내가 있는데 왜 공부해?
예.
뭐 내가 눈탱이 때리는 사람도 아니고.
그 뭐 형님 며칠 전에 그것도 올리셨더라고요. 그 뭐 3열 수냉 쿨러 그 좋은 거 사는 방법 해갖고 그 또 팬도 또 다크 플래시 거 사갖고 또 튜닝해갖고 또 101 하니까 또 팬속이랑 올라가고 뭐 그런 것도 장바구니 살포시 담아놓고.
응. <laughs> 그거야 뭐 저희 쪽에서 저랑 얘기하면서 견적을 진행하면 되는 거니까 상관없고, 그러니까 굳이 공부를 할 필요는 없어요. 어느 정도 부분에 있어서 어느 정도 성능이 나올 거고 어떤 부품이 들어가고 어떤 거랑 호환이 되고 뭐 이게 어떻게 잘 맞을 것 같고 어떤 게 언밸런스고 밸런스가 잘 맞고 이런 것들 공부할 필요가 없는 게, 어찌됐든 간에 제가 있으니까 그런 부분들은 내려놓고 그냥 승우님은 금액이 난 이 정도의 컴퓨터를 쓸 수 있어 라는 기준과 이렇게 생겨 먹은 컴퓨터가 갖고 싶어, 그 정도만 있으면 돼요.
예, 네, 네. 얼마 잡으면 좋겠습니까? 딱 그 우리 형님은
이거는 승우님이 욕심을 부리냐 안 부리냐에 따라 달라질 거예요.
욕심을 부리면 얼마까지인가 되겠습니까? 한 260 잡으면 되겠습니까?
260으로 모자랄 수도 있어요. 욕심 부리면.
그렇습니까?
네, 13600K가 욕심 부리는 기준이거든요, 지금.
그러면 좀, 예.
예, 승우님이 얘기한 13600K로 가는 게 욕심을 부리는 기준이에요.
그 저는 솔직히 약간 욕심은 13600에 그냥 3070 Ti에 그냥 XMP 딱 때리고 싶거든요.
잠깐만요. 제가 아까 전에 단종이나 그런 거 됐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예, 그래가지고 조금 약간, 예, 좀 살짝 실망했거든요. 예.
잠깐만요. 3070ti가 괜찮은 제품은 맞아요. 맞는데 현실이 뭐냐면은 3070ti가 재고는 있습니다.
터프, 예, 예.
재고는 있는데 가격이 100만원이야.
그거를 생각을 하고 있었거든요.
싼 거는 90만원이에요.
그 터프 99만 원 보고 있었습니다.
이거 가격이 너무 비싸. 이거 가격 많이 오른 상태예요, 얘네. 에빤데.
아, 그렇습니까? <laughs> 예,
봐봐요. 4070ti가 120이잖아요.
예.
그러면은 30만원에 대한 차익이 생기죠.
예, 그쵸, 그쵸.
예, 그쵸. 근데 제품에 대한 성능을 한번 예를 들어볼게요.
예,
3070ti는 그냥 말 그대로 3070ti예요.
예.
4070ti는 3090ti급이에요. 3080, 3080ti, 3090 세 단계를 넘어섰어 이미.
근데 4070대로 하면 또 메인보드도 막 좋은 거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뭔 말이냐면, 아니야, 메인보드는 CPU 따라가요.
아, 그렇습니까?
네, 메인보드는 어차피 CPU 따라가는 거라서 상관없고.
예.
와, 3070ti는 아니야. 지금 완전 개끝물이에요.
그 막, 그 아수스 그 터프 그 막 좋다 해갖고 그거 보고 있었습니다.
뭐 예를 들면 지금 자동차를 살려고 그래.
예,
근데 막상 살려고 막 고민하고 있는데 내가 살려는 이제 제 차가 소나타라고 칩시다.
예,
근데 소나타가 페이스리프트가 준비 중이래.
예.
그것도 다 보도가 됐어. 뭐 공문도 나오고.
아, 예, 예, 예.
근데 그 페이스리프트 되기 전 차를 지금 살려고 노력을 하고 있는 중이에요. 일단 차 뽑자마자 일단 감가 쳐맞고 시작하는 거예요. 70ti가 지금 끝물이에요. 끝물. 이건 에바야. 가고 싶다고 하면 가는 건데 이건 에바예요.
야, 예,
내가 승우님이라면 안 사. 이 돈 주고 안 사요. 한 75만원?
예.
그 정도면은 살만하겠다.
아, 그 3070 Ti가 금액이 70만 원대면, 아, 무조건인데.
네, 75만원 정도면 살만할 것 같아요. <laughs> 이건 결정해줘야 돼, 승우님이. 지금 90만원으로 넘어왔거든요. 재고들이 없어서.
네,
조텍 없어. 90만원짜리도. EM텍 92만원. 얘는 있어요.
네.
EM텍 3070ti 92만원이요? 아니야. 이건 아니에요. 이건 아니야. 왜 그래, 왜 그래. 이건 아니에요. 이건 아니야. 이거 당장 4월 달에 4070 나온다는 얘기가 있어요.
아, 예. 네, 네, 네.
걔가 90만원, 80만원 정도 생각하거든요. 나오는 금액대가. 비싸면 100만원대일 거고.
예, 예, 예.
걔가 3080은 일단 씹어먹어요. 걔랑 가격 차이 얼마나 나. 얘보다 쌀 수도 있고 얘보다 조금 비싸요.
4월 달이에요?
4월 달에 나온다는 소리가 있는데 지금 이거 92만원 주고 사가지고 바로 4070 나오면 얘 감가 개 때려 맞는 거예요. 나오자마자 구형이야.
어, 좀 그러면 좀 킹받네요.
아, 왜 그러는 거야 대체. 이건 아니야. 이건 그건 아니에요. 이거 욕심 버려요.
네, 알겠습니다.
13600K라는 CPU도 욕심을 버리고요.
네,
3070ti도 끝물이라 이거 팔면 저 욕먹어요. 진짜. 이 새끼 용팔이네 소리 나와요.
네.
그럼 뭐라 그러는 줄 알아요?
아, 예.
아, 저건 저 새끼 3070ti 재고 가지고 있네 이 새끼 그런다니까. 100%야. 그 정도로 팔면 이상한 놈 되는 거예요.
아, 지금 70, 70이에요?
네, 70하고 70ti는 100%야. 이 새끼 용팔이라고. 재고 지가 가지고 있으니까 파는 거라고. 100%예요. 이거 팔면 욕먹는다니까. 그것도 있지만 끝물이야, 끝물. 사는 거 아니야.
알겠습니다. 그러면 우리 위대하신 좋은 형님은 뭘 했으면 좋겠습니까?
저는요 지금 하시는 환경, 게임 환경이랑 뭐 작업이나 그런 게 아니고 그냥 오로지 게임이잖아요.
예, 뭐 게임만 합니다.
네, 그리고 이제 32인치짜리 그 오디세이인지 뭔지 그 비싼 모니터도 지금 대기 중인 거고.
예, 그렇긴 합니다. 근데 뭐 울트라 기어만 쓸 겁니다. 24인치가 FPS 눈에 딱 들어와가지고.
자, 13500에 4070 Ti로 들어가가지고 카드 기준으로 공인비 다 포함해서 250 정도로 마무리 짓든지, 아니면 라이젠 8코어랑 4070 Ti로 가성비, 아니 가성비가 아니야.
네.
그냥 싼 거야 그건.
네.
가격 싸게 그냥 갈 건지, 맨 처음 잡았던 230 기준으로 가볼 건지.
만약에 그 두 개 다 했을 때 게임은 둘 다 막 괜찮습니까? 고만고만합니까? 아니면 돈 더 준 만큼 막 13,500 가가 더 줍니까?
아무래도 돈 준 만큼 성능은 나와요.
그러면
전자제품은 다 그래요. 돈 비싼 만큼 해요. 값을 해요.
우리 민심 체크 한번 해보겠습니다. 13,500 가까이에 라이젠 가볼까요?
<laughs> 민심 체크하는데 빨리 얘기 좀 해줘라. 지금 사람들 다 그러고 있잖아. 13500 가라고. 그러니까 미쳤냐고 3070 Ti. 다들 그러고 있잖아요 지금.
알겠습니다. 250, 13,500으로 4070 Ti 가보겠습니다.
근데 생각보다 라이젠 가라는 소리들 안 하네.
지금 모르겠어요. 라이젠 그냥 가지 말라고 하던데요, 전부 다.
네, 지금 라이젠 얘기하는 사람이 하나도 없어. 야, 내가 라이젠 얘기했는데.
<laughs>
<laughs> 와, 씨, 너무하네. 그러면은 지금 가장 제일 잘 나가는 조합이 13500에 4070 Ti로 가는 건데, 가장 많이 나가는 조합이 이게 가장 지금 많이 나갔어요.
네.
우리한테만 지금 한 열 몇 대가 나간 것 같은데, 어떤 식으로 나가냐면 가성비로 최대한 잡은 거예요. 지금 카톡 하나 보내드릴게요.
아, 네.
네, 지금 한번 보시겠어요?
윤민섭님 거.
네네네. 요분이 4070 Ti 13500에 공랭 쿨러에 이것저것 들어간 거예요. 물론 이제 케이스는 이제 다른 걸로 바뀌겠지만, 이게 아이구주 이 프레이 30이 지금 현재는 품절이라 다른 걸로 이제 바뀔 거고, 좀 요런 느낌으로 나가요.
예.
요게 지금 현재로서는 가성비 최고예요.
공랭도 잘 잡아줍니까, 이게? 30.
13500은 잡아요.
그래도 약간 좀 삐까삐까하고 좀 반짝반짝 삼열 그 수냉 가가 좀 안 낫겠습니까?
돈 없다며요. 돈 없다며.
아, 맞죠, 맞죠, 맞죠. 알겠습니다. 공랭, 공랭, 공랭.
<laughs> 그거 다 돈이 <laughs> 다음으로.
맞아, 맞죠. 맞죠. 게임하면 맞죠. 모니터만 보는데 본착 가는 뭐 반짝해도 뭐 밑에 쳐다다 보는데.
<laughs> 아니, 우리 돈이 여유로우면은 하고 싶은 거 다 하겠어.
그쵸?
<laughs> 근데 지금 돈이 없잖아요. 돈이.
아, 그쵸, 그쵸, 그쵸. 아, 친구가 사주는데 돈 걱정하지 말라 하는데 그래도 눈치가 보이잖아요. 그래도 달달이 뭐.
돈 걱정하지 말라 그러면 한 1,000만 원짜리 사야지. <laughs>
아, 그래도 할부 넣는 게 그냥 할부 꼽아갖고 제가 그냥 달달이 줄라 그러거든요. 너무 부담스러워갖고.
그러면은 이거 나름대로 RGB 느낌 좀 챙겨보고, RGB.
아, 그냥 공랭 가끔은 아까 그냥 아예 그냥 쳐다도 안 보게 그냥 LED 불 1도 안 나오는 걸로 가고 싶습니다. 예.
근데 그게 없다니까요 지금 품절 안 돼서.
아, 그렇죠.
그래서 어찌됐든 간에 불은 좀 나올 거예요.
아, 예.
불은 좀 나올 건데 쿨링 느낌이랑 그런 것들은 비슷하게 잘 빠질 거고, 자, 그럼 봅시다. 13500 들어갈 거고, 일단 얘도 재고 좀 한번 보면서 들어갈게요. 이거 근데 구매 일자는 어차피 좀 남았잖아요.
예, 예, 이제 친구한테 뭐 이 정도 금액이다 뭐 이렇게 말하고 이제 할기라 갖고.
네. 그러면은 지금 재고는 안 보면서 갈게요.
예, 예, 예.
13500 들어가고 17XX 소켓 들어가고 쿨러는 어쌔신 들어갈게요.
아, 예, 예.
네, 이거에 어쌔신에 RGB 좀 있는 걸로 들어가고, 메인보드는 B760에 MSI의 DDR5. 현재는 재고 있는 거는 토마호크가 있는데 얘는 가격이 비싸니까 일단은 박격포로 넣어놓을게요.
예.
얘는 지금 현재는 재고 없어요.
네.
얘는.
네네네.
네, 그리고 메모리는 삼성전자 DDR5 할 건데 용량 16기가 32기가 어떻게 해드릴까요?
일단 8 곱하기 2로요.
그럼 8 2개 해서 2장 들어가고, 그래픽카드 70ti 들어갈 거고, MSI는 LED가 거의 없어요.
네.
그냥 아예 없다고 보면 되고, 조텍은 그래도 나름대로 조금 있어요.
예.
어쨌든 케이스가 아이구주는 LED가 없었지만 지금 이제 그걸 대체할 수 있을 만한 케이스는 LED가 들어와 있는 상태라 그걸 나름대로 맞추려면은 조텍 가는 게 제일 낫고요.
예.
그래서 조텍으로 들어갑니다. 네, 가격 차이 10,000원, 10,000원 정도 나요.
알겠습니다.
그리고 SSD PM9A1 용량은 몇으로 해드려요?
예.
1테라?
예, 예. 1테라요.
네, 1테라. 잠깐만요. 요것도 보여드릴게요. 지금 제가 아까 보내드렸던 윤민선님 그 끝 꽂혀있는 그래픽카드가 벤투스예요.
예. 예.
네, 그리고 RGB 느낌 살짝 난다라고 하는 지금 카톡으로 하나 보내드렸거든요.
아, 예, 고맙습니다.
네, 지금 옆에서 보면은 LED 살짝 들어오는 게 얘가 조텍.
아, 예, 예.
네, 요렇게 살짝 나온다라고 한다는 기준이고, 1테라 들어가고 케이스는 520S 들어갈게요.
예.
지금 얘가 전면에 140mm랑 RGB랑 그리고 4070ti랑 CPU 쿨러랑 그런 것들 다 받쳐줄 수 있을 만한 거는 요거예요. 제가 카톡으로 보내드렸어요.
아, 예, 고맙습니다.
네, 520S라는 케이스고 총 6개의 쿨러가 140mm로 들어가고요.
예. 네.
그래픽카드 어디 한번 보자. 그래픽카드 예.
좀, 좀 반딱반딱하게 이쁘네요.
네, 얘는 LED도 다 끌 수 있으니까 꺼버리면 되는 거고, 근데 예, 공랭 쿨러는 안 꺼질 겁니다.
아, 예. 아, 예, 예, 예.
<laughs> 네, 얘는 케이스 기준으로 보면 될 거고, 140이라 어떻게 보면 아이구주 이제 대체용으로 얘가 괜찮아서 요걸로 간다고 보시면 되실 것 같고, 그래픽카드 사이즈가 350 이상만 나오면 되니까 그래픽카드 사이즈 충분히 나오고요.
예. 어차피 밑에 놔둬도 쳐다도 안 볼 겁니다.
CPU 쿨러도 사이즈 충분히 나오고, 요렇게 들어가면 돼요.
예.
요걸로 가면 된다고 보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파워 그래픽카드랑 CPU랑 넉넉하게 갈 거면 850, 권장으로 갈 거면 750.
파워는? 예. 처음에 저 이제 850 잡았었거든요.
그러면 850 갑시다. CPU는 맥스엘리트, 안텍 둘 중에 하나. FSP도 있고.
아, 그 진짜 뭐 하나 여쭤볼게요. 그 FSP 처음에 잡았는데 그 뭐 어디서 뭐 커뮤니티 글 보니까 뭐 파워도 선이 뭐 Y자 뭐 있는데 Y자 제끼고 일자로 바로 꼽으라던데 일자로 바로 꼽는 게 시소닉비 없다 하던데.
네. 네. 그 ATX 3.0을 얘기하시는 것 같아. 지금 보니까. 그러니까 그래픽카드에 바로 꽂게끔 해라 라는 거잖아요.
예, 그 보니까 시소닉 뭐 판매할 때 뭐 지그들 광고 글 사는 게 자기네들 뭐 Y자 안 쓴다 하고 막 그래 돼 있대요.
그거는 1000와트급.
850 풀 모델 그때 봤는데 그거도 그 막 돼 있어갖고 그래서 막 850 그 풀모델 그거 잡았거든요.
맥스엘리트는 없는데? FSP는 아마 있을 거예요. 근데 맥스엘리트는 여기 있잖아. 이씨! 보자. 지금 ATX 파워라고 해서 16핀 요런 거 지원하는 거, 파워에서 지원을 하는 거는요, 일단 6만원 더 비싸.
예, 예. 그 성능은 아무거나 막 꼽아도 되겠습니까 그냥 막 그런 거 신경 안 쓰고.
혹시 지금 40901 쓴다 라고 하면은 그런 거 신경 쓸만해요.
예, 예,
근데 4070 Ti잖아요.
예.
쓰지 마요, 신경. 어차피 둘둘 들어가요.
그럼 형님 빨리 아무거나 넣어주십시오.
그러면은 싼 거 갑시다.
예, 예, 형님.
그러면 맥스엘리트로 들어갈 거고, 플랫 여기 있다. 들어가고 850W 골드로 들어갈 거고, 공인비 제외하고 최종 금액은 225만원 나와요.
예.
부품 가격만.
아, 착하네요, 형님.
아직 공인비 안 들어갔으니까 잠깐만.
아, 예, 예.
<laughs> 공인비 들어가고 착하면은 안 되지.
<laughs>
그랬으면 아까 저랑 같이 얘기한 그게 없잖아요.
아, 예, 맞습니다.
잠깐만요.
예.
일단은 견적은 보내드릴게요. 잠깐만요.
고맙습니다.
다음으로
지금 형님, 이거 공인비랑 이게 다 들어간 금액이죠?
예, 그 다 포함.
아, 다 전부 다 그냥.
하다못해 택배비까지 다 포함한 거예요.
아, 예, 예. 알겠습니다.
그리고 굳이 여기서 CPU 더 올리고 막 그렇게 돼버리면 일 커지니까 딱 여기서 마무리 짓는 게 가장 가성비는 좋아요.
예.
가장 싸고.
아, 예, 고맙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럼 뭐 또 다른 질문 있어요?
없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네. 다음으로 요분은 확실히 그게 있는 것 같아. 그 게임을 많이 못 하셨어. 많이 못 즐기셨어. 하고 싶었는데. 그래서 이제 기회가 됐을 때 좋은 컴퓨터를 맞추고 싶은 감정이 큰 거는 많이 느껴져요. 근데 현실은 결국엔 돈이잖아. 그래서 나름대로 타협이 필요한 지점이에요. 이거는 타협을 해야 돼요. 왜 그러냐면 돈을 내가 보태줄 게 아니니까 섣부르게 막 말 못한단 말이야. 그래서 4070 Ti급 가시면요, 솔직하게 말씀드려서 QHD 모니터, 4K 모니터, 4K는 좀 너무 같다. 그래. FHD 모니터, QHD 모니터로 FPS 144Hz든 200Hz든 원 없이 할 수 있어. 그러니까 걱정하지 말고 요렇게 가시는 게 현재로서는 가성비 가장 좋게 들어간다라고 보면 됩니다. 이상 조군이었고요. 혹시라도 조립컴퓨터 관련 견적문의나 구매문의 있으시다면요, www.joguncom.com 또는 아래쪽에 보이는 전화번호나 카톡으로 문의 주시면 맞춤 상담으로 지금처럼 통화해드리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목소리 안 나오는 거는 동의 안 하시면 됩니다. 그런 부분들까지 다 체크되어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언제든지 연락 주시고 친절하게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조군이었어요. 뿅!